2023년도 대구FC엔젤클럽 3, 4분기 임원 이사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기현 상임부회장님 오셨습니다. 또 우리 백무현 상임부회장님 오셨습니다. 전진길 이사님이 오늘 오셨습니다. 김기정 엔젤님, 우리 박혜영 우리 이사님, 또 우리 이윤희 이사님, 열렬 김상수 이사님, 우리 서포터즈들한테 천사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우리 문홍국 이사님, 김정선 이사님, 아픈 허리를 무릅쓰고 지금 허리 시술하는 중인데도 참석해주신 열렬 양종호 반갑습니다. 시니어 모델, 시니어 막내 모델로 빛나는 활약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엔젤 홍보이사 겸하고 있습니다. 예. 영스포를 이끌고 계시는 우리 젊음의 대명사 조승우 부회장. 아, 우리 모처럼 우리 김성열 자문 반갑습니다. 조태근 상임입니다. 열혈 김상덕 이호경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이윤희 엔젤님하고 같이 이사님하고 같이 올라왔는데 성서 현장에 일하다가 지금 작업복 내려놓고 오셨대요. 하여튼 이런 정도로 우리 엔젤클럽이 사실은 이런 분 한 분 한 분들의 소중한 정성들이 모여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래 한 분 한 분 이래 뵈니까 예전 같지 않게 굉장히 우리 가족 같은 그런 반가운 마음도 생기고 오래간만에 또 이래 뵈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 특히나 오늘 우리 김성열 우리 또 우리 자문위원님 모시고 오시고 또 늦게 우리 또 박 교수님도 와주셨는데 박금화 우리 교수님 고맙습니다. 후다닥 오신다고 땀을 뻘뻘 흘리시는데 너무 감사드리고요. 서정원 우리 자문위원님 모셨습니다. 우리 환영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정말 하여튼 건강 잘 보살펴가지고 우리가 여러분들이 더 건강하셔야 엔젤 클럽이 건강하고 엔젤 클럽이 이제 많은 발전을 이룰 수 있는 여기에 여러분들이 원동력 같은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정말 건강관리 잘 하셔가지고 앞으로 이 엔젤클럽도 건강하게 멀리 갈 수 있도록 많이 좀 도와주시고, 또 지금 뭐 명절을 며칠 앞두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마 다들 바쁘신 중에 이렇게 뭐 저는 참석을 못 하셨습니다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요즘 이렇게 새로운 엔젤분들이 좀 많이 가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새로 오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 후원금 납부하시는 분 이런 분 계시면은 반갑습니다 한마디라도 좋고 하니까 좀 이래 단톡방에 좀 이래 그럴 때 안부를 좀 올려주셨으면은 하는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하여튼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다섯 번째. 감사합니다. 자, 우리 자, 오늘
손 한번 보여줘 지금. 이렇게 수고하신 그러니까 <laughs> 수고하신 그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5년 후원하셨어요. 여러분 한 번 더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드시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1호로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도 우리 그날 준비할 때 나중에 또 별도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작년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브랜드 하기 한 2, 3주 전에 이렇게 하면서.
꾸며서 그렇게 해서 자기만의 그걸 갖다 가지고 온다.
엔젤스들이라도 우리 응원할 때 우리 복장 하늘색으로.
NCO도 활성화하고 엔젤클럽 활성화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는 이거 요걸 추가했으면 좋겠어요.
여기 지금 오신 분들만 하더라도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그런 역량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단 말이죠. 괜찮겠습니까?
예.
네, 감사합니다. 자,
계속해. 이쪽으로 가죠.
축구는!